어, 의사들의 이기주의 뭐 이런 형태로 이 사건을 몰아가서는 답이 없습니다. 월요일 날 경기도 의사회가 어, 고문님들, 고문님들 모시고 우리가 회의를 했습니다. 그 고문님들은 연배가 팔십, 뭐 칠십 대 이런 분들이세요. 어, 그분들 입장에서 이해관계가 있을까요? 나이가 팔십인데 칠십 대 중반인데 뭔 의대 정원이 십 년, 십오 년 후에 나올 의대 정원이 그 사람들하고 이해관계가 있겠어요. 근데 이구동성으로 이건 큰일 났다. 정말 바로 잡아야 된다. 그래서 제가 농담 삼아서 앞으로는 자꾸 의사들 밥그릇 싸움이라 그러니까 죄송하지만 고모님들이 좀 대통령실 앞에 나가셔서 데모를 좀 하세요. 집회를. 그러면은 야 팔십 대 분들이 의대 정원하고 일단 이해관계가 있다는 기사를 기자들이 못 쓸 거잖아요. 맞죠? 그 저는 그 생각을 했습니다. 어, 칠십 넘은 분, 팔십 넘었는 의사들도 백 퍼센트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럼 팔십 넘은 분들이 데모하는데 기자들이 자기 잘 먹고 잘 살라고 하는 거라고 이렇게 말 못할 거 아닙니까? 구십 대 있는 의사도 이거 말이 안 되는 거라고 그러는 거예요. 저는 뭐 솔직히 말해서 이런 말 해서 안 되겠지만 다 외국 가야 됩니다. 의대생들이나 젊은 애들은. 이 나라에 도저히 희망이 없어요. 제가 의대를 늘리면은 손해볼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국민분들이 계시는데 쉽게 이해를 하면 공무원 두 배 늘리면 그리스가 경제가 끝났잖아요. 대한민국 공무원 두 배 늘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동사무소 가면 더 빨라집니까? 공무원 두 배 늘리면 구청에 가면 좋아요?
세금만 많이 나가요.
말이 안 되는 얘기 아니에요. 차라리 서울대학교 정원도 한 열 배 늘리죠. 서울대학교 정원도 열 배 늘리고 삼성전자 대기업 직원, 직원도 한 열 배 늘려요. 그러면 우리나라 국민들 중에서 대기업, 어, 연봉 높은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행복한 국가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삼성 대기업 직원 열 배 늘리면 어떻게 될까요? 삼성이 망하죠. 삼성이 망하고 나면 그 다음 뭡니까? 국가가 망하는 거예요. 공무원을 두 배로 늘리고 나면요, 대한민국이 망합니다. 근데 의사를 두 배로 늘리는데 어떻게 국가 건강보험 재정이 파탄이 안 난다고 생각을 하는지, 어떻게 그렇게 포퓰리즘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지 저는 이해가 안 된단 말이에요. 국가 의료가 파탄 나는 일이에요. 그 다음에 뭐냐? 동기상실이 일어나잖아요. 동기상실. 사람에게 있어서 공산주의가 굉장히 좋은 제도예요. 좋은 생각이에요. 하지만 뭡니까? 동기상실이라는 치명적인 결점이 있단 말이에요. 의대 증원을 했던 나라들의 특징이 뭡니까? 의대 증원했는 나라가 어떻게 됐는지 그 꼬라지를 보면, 우리나라 말에 보면 타산지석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의대 증원했는 나라가 국민들이 행복하게 됐습니까?
아니요, 망했어요.
의대를 왕창 늘려, 늘려서 국민당 의사 천명당 육 점 영 명이 넘는 쿠바나 그리스나 이탈리아에 가면 그 나라 의사들은 전부 외국 나가는 생각밖에 안 해요. 면허증만 따면 외국 나갈 생각한다니까요. 근데 참 불행한 얘기지만 지금 의대생들, 전공의들도 지금 미국 의사시험, 일본 의사시험 준비하는 사람 너무 많아요. 제가 보면. 우리나라의 인재들이 그렇게 해외로 빠져나가는 게 국가가 약해지는 거라니까요, 그게. 그러면서 윤석열 여기 대통령은 외국 의사 수입한다고. 외국 의사가 어, 어떤 의사 오겠어요? 동남아 의사, 아프리카 의사 이런 사람, 쿠바 의사 이런 사람 올 거예요. 말도 안 통하는데. 이 의대 정원 문제는요, 국가가 망한다니까요. 저도 돈에 환장병 걸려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저도 뭐 저로서는 이해관계가 뭐 저만 뭐 이래가지고 팔 개월째 미쳤습니까? 저 혼자 이렇게 아무도 안 나오는데. 정신병자죠, 어떻게 생각해 보면. 하지만 이거는 정말 아니다. 내가 의사라서 그렇게 말하는 것도 아니고 의사이든 의사가 아니든 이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거고 국가가 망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서울대 교수들도 이거는 아니다. 처음에요, 교수분들은 찬성했습니다. 의대 정원을. 근데 이천 명 하는 순간에 사람들이 전부 다 기가 막혀가지고.
아니, 동네 떡볶이집도 정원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더 오면은 막 직원이 모자라고 자리가 모자라고 서비스가 안 되고, 여러분들 동네 식당에 삼겹살 집에라도 한꺼번에 몰려가 보세요. 서비스가 됩니까? 근데 의대생들을 뽑는데 갑자기 갑자기 이천 명 늘린다, 천오백 명 늘린다. 어떻게 그게 감당이 되겠냐고요. 실제로 지금도 대한민국의 의사 증가 속도가 전 세계 최고잖아요. 지금도 의대 정원을 안 해도 대한민국의 의사 증가 속도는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다니까요. 이런 상태에서 지금 사실 줄여야 돼요. 줄여야 되는데 이거를 포퓰리즘으로 사실 정치적인 이유로 시작했잖아요. 이 사태가 왜 이래 길어지느냐. 의사들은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의대생들이나 전공의들도 의료의 미래가 없어지는 일이고 내가 한국을 떠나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못 돌아오는 거예요. 제발 진단을 정확하게 해야 된다니까요. 그런데 뭡니까? 우리 참 위대하신 윤석열 대통령은 오기가 대단하신 분이야. 오기 정신, 이걸로 국민들이 높이 봐가지고 대통령을 뽑았는데, 여러분들 그게 사람의 장점처럼 보였는 게 큰 단, 단점일 수가 있다니까요. 여러분 결혼할 때도 조심해야 돼요. 상당히 와일드한 사람, 그게 좋아 보이지만 나중에는 가정폭력이 될 수가 있다니까요.
병이에요, 병.
그래서 좋아 보이는 사람, 좋아서 대인관계 좋은 사람 가정 다 떨어먹는다니까요. 집에 거 다 퍼줘가지고. 마찬가지로 윤석열 대통령도 오기 정신으로 뭔가 뭐 그런 거 있지만 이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머릿속에 대한민국 의사들을 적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잡아 죽이고 때려잡고 다 구속시키고 해야 될 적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내가 지난번 대한문에서도 얘기했지만 대한민국의 국민과 대한민국의 의사들은 윤석열 대통령 당신의 적이 아니에요. 다 때려잡고 없애고 죽이고 전쟁하듯이 그렇게 해야 될 대상이 아니라니까요. 국민들을 치료해야 될 국가의 자산이고 대통령이 지키고 앞장서서 보호해야 될 대상이지, 지금 윤석열 대통령 머릿속에는 온통 의사들 때려잡아야지. 내가 물러날 수 없지.
아유, 참나.
제가 중대본에, 중대본도 회의를 하잖아요. 중대본 회의 하는 분한테 들었어요. 중대본 회의 분위기가 어때요? 전부 의사 때려잡자는 분위기래, 지금도. 예? 그러니까 전공의가 지금 벌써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지금 오 개월째 못 들어가고 있잖아요. 사람이요, 오 개월 동안 여러분들 직장 안 나가고 멍하게 있으면 이상하게 된다니까? 학생이 오 개월 동안 한 오 일은 놀아도 좋지만요, 오 개월 동안 학교 안 가고 있으면요 이상하다니까. 여러분 그런 적 있잖아요. 한 달만 학교 안 가도 이상하다니까요. 나중에는 국가가 이상해진다니까. 학교 가는 게 이상해지고. 그래서 고쳐야 되는데 의대생하고 전공의들을 학교에 가게 하고, 어, 전공의들은 또 자기의 본연의 의사로서의 그런 직장에 복귀할 수 있게 하는 게 대통령과 어른과 이 사회의 역할인데, 계속 무슨 때려 잡, 잡을 생각만 하고 꽁수나 부리고 하는 짓이 무슨 철회네 취소네 말장난이나 하고 앉았고,
미친 거 아니에요? 그냥 아주 저 사람이.
여러분들 철회나 취소나 대한민국 사람들이 들을 때는 똑같이 듣잖아요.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말장난하고 있다니까요. 철회는 뭐죠? 다 잡아넣겠다는 얘기야. 취소가 아니고 철회는. 그런 이제 용어의 장난도 하고 있고, 그러다가 결국엔 저희들이 팔 개월째 여기서 계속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팔 개월째. 내년, 다음 주 화요일입니다. 십팔 일. 이제 일주일도 안 남았어요. 다음 주 화요일. 그 다음에 다음 주 월요일. 다음 주 월요일 날 서울대학병원이 문을 닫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서울대학병원은 대한민국의 상징적인 병원이란 말이에요. 대한민국을 어떻게 보면 상징하는 병원이 서울대학병원이죠. 외국에서도 그렇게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상징하는 병원이 문을 닫았다? 이건 대한민국 국가의료에 심각한 문제가 왔다는 얘기입니다. 교수들이 돈 더 벌라고 미쳐서 환자 놔두고 갑니까? 그런 시각으로 바라볼 게 아닙니다. 문을 닫게 만든 게 윤석열이란 말이에요. 이번 삐뚤어져도 말은 똑바로 합시다. 언론들도. 교수들이 돈 또 올라서 문 닫는 게 아니라 윤석열 때문에 닫는다는 걸 국민들이 알아야 돼요.
이 사건이 왜 어렵냐? 중대본도요 얘기하는데요. 이거 잘못된 거 다 알고 있대요. 그런데 누가 바로 저기 계신 분이
정신 차려!
어 저기 계신 분이 완전히 무슨 뭐 어? 오기 구수 정신으로 이러고 있으니까 밑에 어느 놈이 입을 뻥긋하냐고요 지금. 이러면 안 된다고 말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굉장히 이제 이게 심각한데 서울대학병원이 다음 주 월요일 날 문을 닫고 다음 주 화요일 날 이제 동네 병의원들이 문을 닫습니다. 십팔 일 날. 십팔 일 날은 아프시면 안 됩니다. 아프시면은 집에서 그냥 알아서 잘 나으세요. 십팔 일 날은 아프시면 안 된다고 카렌다 꺼내가지고 아프면 안 되는 날이라고 찍어 놓으세요. <laughs> 꼭 그런 날 아프다니까. 꼭 그런 날. 어? 아프면 안 된다는 날 꼭 아파요. 십팔 일 날 대한민국, 대한민국 병원들이 다 문을 닫는다니까요.
윤석열 처장할 거야!
누구 때문에? 윤석열 때문에. 윤석열 때문이라니까요. 의사들 때문이 아니라니까요. 책임 소재는 분명히 합시다. 그랬더니 이때까지 하던 나는요, 이번 사태를 겪으면서 야, 대한민국에서 이건 뭐 짜장면 집도 아니고 뒤에 명령자만 붙이면 되는구나. 명령자만. 야, 나 이런 나라인지 처음 알았다니까요. 명령만 붙이니까 별 희한한 명령을, 명령을 다 내리는 거예요. 사직서 수리 금지 명령, 진료 유지 명령, 휴진 신고 명령. 나 이것도 처음 들었어요. 휴진을, 휴진하면 휴진하는 거지. 자유 대한민국에서 무슨 그거를 신고를 해요. 여기가 북한입니까? 그런데 의료계 내부에서 제, 내가 지난주 전공의한테 그랬죠. 사직서 날짜 바꾸면 안 된다고. 휴진 신고 명령 이것 때문에 휴진 신고 명령, 휴진 신고 명령이 떨어졌으니 휴진 신고를 하자 말자 지금 의료계에서 갑론을박이 일어납니다. 나 그런 분들한테 한번 묻고 싶어요. 자, 휴진 신고하고 나면 다 괜찮습니까? 휴진 신고하고 나면은 어, 그날 휴진해도 되고 파업해도 되고 다 됩니까? 휴진 신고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라니까요. 이러나 저러나 안 되는 일이고, 오히려 휴진 신고를 하면 뻔하죠. 정부가 뭘 할까요? 진료 유지 명령, 업무 개시 명령을 바로 내릴 겁니다. 휴진 신고한 사람한테. 그러니까 야, 신고 안 하면 처벌할 거야. 신고하면 처벌 안 해야지 그런 말 하는 거지. 근데 신고 안 하면 처벌할 거야 그래놓고 신고하면은 또 어떡하죠?
그 다음에는 진료 유지 명령을 내려서 또 처벌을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어차피 이러나 저러나 정, 윤석열 대통령은 어, 자기가 믿는 검찰, 경찰 내세워서 탄압할 게 뻔하기 때문에 그런데 개의, 개의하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어차피 생즉사 사즉생이에요. 어차피 아사리판이라니까 이 마당에 뭐 휴진 명령이 왔으니까 신고를 하네 마네 그런 말 자체도 성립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래나 저래나 어차피 저쪽에서는 그냥 때려잡는 거고 이쪽에서는 이러나 저러나 대한민국 바로 세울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의대생들 전공의들도 이러나 저러나 이렇게 죽거나 저렇게 죽거나 한식에 죽거나 청명에 죽거나 어차피 돌아와서 답이 없다니까요. 제가 보기는. 그래서 어, 의료계는 어, 강한 마음을 먹어야 될 겁니다. 왜? 점점점 이렇게 어려운 현실로 내몰리잖아요. 근데 이 마당에 살고자 하는 자는 죽을 것이다. 살고자 하는 자. 살고자 하는 생각을 할 때 가장 비참한 결과가 오리라 생각합니다. 의사들한테. 저는 그 말을 해드리고 싶고, 윤석열 대통령한테는 그 상대방인, 상대방은 다른 사람 아니에요. 바로 앞에 있는 윤석열 대통령이에요. 윤석열 대통령은요, 윤석열 대통령도 우선은 검찰, 경찰 앞세워서 탄압하고 꼴란 권력을 휘두를지 몰라도 비참한 결과를 맞을 겁니다. 그저 비참한 결과를 맞을 거예요. 깜빵은 윤석열 대통령이 먼저 갈지도 모릅니다. 자기 오기로 할 일이 아니라니까 이게. 오기로 할 일이. 그래서 정말 이게 어 심각하고 우리가 뭐 편하게 얘기하지만 이제 다음 주 수요일 되면은 세상이 달라져 있을 겁니다. 그죠? 병원 문을 닫았으니까 세상이 달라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저는 이 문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의료계가 받아들일 수 없는 문제고 사람들이 어느 정도 그래도 속으로 생각하거든요. 의사들도 우리가 싸우면서도 속으로 생각하잖아요. 아, 그래도 뭐 우선은 싸우는 척 하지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정도면은 이렇게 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하는 생각을 하는데 도저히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을 벌이고 있다니까요. 있을 수 없는 일을.
도저히 의사로서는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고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면 어차피 강하게 해야 돼요. 그런데 이거를 가지고 살라고 휴진 신고, 어, 휴진 신고하신다? 휴진 신고하신 분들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하는 그런 정신으로 해가지고는 저는 이게 어, 제대로 해결되기가 힘들다. 그냥 하려면 어차피 이러나 저러나 넌 잡아넣을 거고 나쁜 놈이라고 할 거 아니야. 그냥 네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도 마찬가지죠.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밖에 나와서 자유의 몸이 되셨죠. 살라고 막 그렇게 하셨으면 지금까지도 감옥에 계실지 모릅니다. 근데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라 그러면서 재판도 안 나가고 변호사도 선임 안 하고 하고 싶은 대로 하라 하니까 지대로 하다가 지대로 하다가 지 손으로 지가 알아서 내주잖아요. 지금 상황이 그렇다니까요. 사실 뭐 칼자루 잡은 사람은 윤석열이잖아요. 왜? 검찰, 경찰을 잡았으니까. 이헌령, 비헌령 아닙니까? 이거는 뭐 잡아 걸면은 다, 다, 다 범죄예요. 하나부터 열까지. 그냥 집어넣는 거예요. 죄가 있어서 집어넣는 게 아니거든요. 거기에 안 걸리려고 대가리 굴리는 게 병신이란 말이에요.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그냥 우리는 우리 쪼대로 할게. 이렇게 나가야 되는 게 저는 길이라고 봅니다. 뭐 하시고 싶으면 하시든지 휴진신고 명령 뭐 열심히 제출하시고 뭐 그냥 열심히 해보세요. 그런 사람이 먼저 잡혀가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우리 보세요. 그냥 우리 쪼대로 하니까 나 안 잡아가잖아. 우리 전공의 뭐 멘토 멘티가 다 도와준다니까. 일단은 우리가 어 제가 이런 설명을 드리는 게 우리의 의대 정원 문제가 어디까지 왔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고 이, 이게 국가적으로 어떤 어, 의미가 있다. 뭐 여기 정보관들도 다 들을 거고 방송도 다 모니터 한다고 생각하니까 저는 이게 정말 어, 뒤로는 뭔가 어, 해결책이 있는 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의 오기 정신과 이거는 도저히 국가 의료상 의사들의 양심상 받아들일 수 없는 현실의 이게 충돌이기 때문에 이게 어차피 끝까지 갈 수밖에 없는 싸움이고 끝까지 간다면은 정말 파국이 일어날 수밖에 없을 거고 처음에는 의사들이 좀 핍박을 받겠지만 나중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것이야말로 저는 국정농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박민수, 조규홍 같은 사람은 편하게 집에 가게 하면 안 됩니다. 저는 윤석열, 조규홍, 어, 박민수 이런 사람들이 이런 국정농단, 국민들의 국민 건강에 대한 파탄을 일으킨 죄는 정말 용서받지 못할 죄라고 생각하고, 우리 이거는 역사에 반드시 바로 잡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렇게 지금 상황이 전개되고 있고, 여러분들도 한 사람이라도 올바른, 지금 댓글 보세요. 네이버 다음 저는 쳐다보지도 않습니다만은 진짜 개돼지들이에요. 개돼지들. 정말 개돼지들이에요. 의사 이분법으로 돈만 안 해? 돈 때문에 환자 생명을 버려? 돈 때문에 환자 생명 버리는 의사 없다니까요. 그런 개돼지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좀. 언론들 수준도 똑같잖아요. 언론들 수준도. 어? 언론들 수준이 똑같아요. 정말 냉정하게 생각하고 원인이 뭔가 생각하고 어른이면은 해결책이 뭔가 고민하고 이렇게 해야지, 부추기기만 하고 오기만 부추기고 싸움만 붙이고 이게 언론이 해야 될 일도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도 국민 상대로 싸우는 게 그게 절대 잘하는 짓이 아니라는 걸 하루 빨리 깨닫기 바랍니다. 예. 정부가 휴진 신고 명령이라는 걸 했는데, 휴진 신고 명령이라는 걸 하면요, 그거를 예를 들어서 보건소에서 그런 연락이 오면요, 그 사람한테 오히려 한번 반문을 해보세요. 나 이거 명령 신고하면 아무런 문제 안 삼을 거죠. 내가 휴진해도 그거 책임지면 내가 신고해 줄게. 휴진을 문제 삼기 위한 첫 단추가 방금 의장님 얘기하신 것처럼 첫 단추가, 야, 휴진 신고를 해라. 신고를 하면 파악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신고된 놈은 완전히 그냥 블랙리스트로 이제 그놈들만 조지는 거죠. 진료 유지 명령을 어기는 게 제가 더 큽니다. 그러니까 이제 진료 유지 명령을 하기 위한 자료 수집 절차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휴진 신고했다고 누가 봐줍니까? 그래서 지금 선배들이 그래, 그나마 저는 빨리 나섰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데 지금 좀 늦은 감이 있죠. 많이. 그나마 서울대학병원의 교수분들이 시대적인 책임감을 느끼고, 아니 서울대학 교수들이 뭐가 답답해서 그러겠어요. 자기들이 이제 정년 뭐 십 년 하면 다 정년할 건데, 나이 오십만 되면 뭐 육십 되면 정년할 건데 뭐 답답해가지고 어 막 이렇게 휴진하면서 사법 처리까지 위협을 느끼면서까지 그렇게 하겠냐고요. 말도 안 되는 짓을 윤석열이 하니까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싸우려면 그냥 우리 뭐 오늘 그게 유행어가 될 수도 있겠지만 니는 니대로 하고 나는 내 쪼대로 한다. 그냥 어차피 싸우면 그거 아니에요. 싸우는데 저놈 말 다 들으면서 굽신굽신하면서 예예 이가 무슨 싸움을 하냐고. 그거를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 논쟁한다는 자체가 웃기는 거예요. 그거 자체가. 아니 전쟁이라는 거는 피를 흘리고 다치고 그러는 거지 뭘 어, 다치면 어떡할까요? 다치면 어떡하는 나라는 전쟁 못해요. 그리고 국힘당도 다 이게 내로남불이라는 게 웃기는 게, 자 의사들이 휴진한다고 이거를 뭐 국민 생명을 담보로 휴진한다. 어, 그 의사가 본연의 일을 안 한다. 근데 국힘당 보고 그러면 똑같이 물어볼게요. 당신들은 왜 국회 휴진합니까? 요즘 국회 휴진하잖아요. 국회 월급 받으면서 출근도 안 하잖아요. 왜 국회를 안 하냐고. 국민 생명 담보로 국회를 그냥 파업합니까? 자기들은 뭡니까? 국회를 도저히 못하는, 못하고 파업하는 이유가 이렇게 하면 나라가 잘못되기 때문에, 민주당이 일방통행하기 때문에 자기들은 어쩔 수 없이 이런다고 지금 그러고 있지 않아요? 그러면 의사는? 의사는 윤석열이 일방통행하니까, 국힘당이 일방통행하니까 이러는 거 아니야, 아니냐고. 자기들은 일방통행한다고 뒤집어져 가지고 못한다고 파업해도 되고 의사는 안 됩니까? 내로남불이잖아요. 내 말이 틀렸어요? 자기들은 국가에서 월급 받잖아. 댓글을 적어도 그런 거 적어요. 국힘당 너는 왜 그러면 억울하다고 일방통행한다고 왜 파업하냐고. 국힘당도 그냥 기어 들어가요. 그냥 국회에. 말이 앞뒤가 안 맞는 얘기를 해요. 왜 자기한테 기준과 다른 사람에 대한 기준이 다르냐고요. 자기가 하는 거는 정의롭고, 자기가 하는 거는 민주당의 일방 독재를 막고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한 일이고, 대한민국 의사들이 하는 일은 그런 일이 아닙니까? 그러면 국힘당도 그런 서름을 당했으면 그런 서름을 당하는 동병상련의 의사들의 입장도 생각할 수 있는 게 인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국힘당이 지금 국회 파업하면서 우리 파업하는 의료계의 입장을 잘 이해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준비 안 된 의대 증원, 의학교육 훼손된다.
훼손된다! 훼손된다! 훼손된다!
의대 증원 이천 명 원점에서 재검토하라.
재검토하라! 재검토하라!